안녕하세요. 한동의 베트남 베트남어입니다. 오늘은 바로 만물이 소생한다는 24절기 중에 첫 번째 절기인 입춘입니다. 대충 2월 4일, 오늘이죠. 2월 4일에서 2월 18일까지가 입춘이라고 베트남에서는 그러는데, 대한이 지나고 봄의 시작을 알리는 이 입춘은 태양이 정확히 315도 위치에 있는 그런 시기래요. 그래서 입춘이라고 하면 다 아시겠지만 이제 추위는 끝나고, 아주 추위는 끝나고 따뜻한 대기가 순환을 해서 동면에 들었던 동물들도 잠이 깨고 이제 식물들도 파릇파릇 새싹을 틔우는 그런 때잖아요. 또 입춘에는 사람도 양기가 왕성해지고 뭔가 적극적으로 뭔가 변화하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개업을 하거나 어떤 여행, 긴 여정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베트남에는 이런 입춘에 금기사항이 있대요. 이거 하지 마라. 그게 뭔가 봤더니 첫 번째는 이 입춘에는 싸우거나 화를 내지 말래요. 입춘은 정말 진정하게 새해가 시작하는 그런 때인데, 그런 때이기도 하고 또 행운을 빌고 잘 되기를 빌어야 되는 이런 때인데 화를 내고 이성을 잃은 행동을 하면 이게 한 해 계속 안 좋은 영향을 끼친대요. 그래서 이때는 화내지 마라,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입춘에는 병원을 가지 말래요. 그리고 머리도 자르면 안 된다고 해요. 병원에 가지 말라는 건 아무래도 병원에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이게 안 좋은 그런 거니까 병원도 가지 말고 좀 참았다가 아, 가라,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머리 자르지 말라는 건 이 인간의 이 머리도 이 신체의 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이렇게 손상, 자른다는 게 손상한다고, 손상을 시킨다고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 신체 한 부분인 이 머리카락을 손상시키는 건 이 자연의 오행에 거스르는 그런 행동이라 머리도 입춘에는 자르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음양 오행에 따르면 이 입춘은 목의 유형에 속한 사람은 되게 왕성해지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학업이나 사업이 순탄해지고, 또 반대로 토의 유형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운수가 안 좋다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아봤는데, 그럼 저는 베트남어 채널이니까 이 입춘과 관련된 베트남어 쉬워서 간단하게 몇 개만 알려드릴게요. 입춘 한자잖아요. 그래서 베트남도 한자로 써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입춘은 Lập xuân 그래요. Lập xuân. 그래서 L A 삭갓 P 하고 성조는 낮고요. Lập 하죠. Lập xuân 하면 X U A 삭갓 N 하면 Lập xuân 하면은 요게 lập 이 성조가 낮고 이게 그 한자예요. 그래서 입춘이라는 베트남어의 한자는 입춘을 Lập xuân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한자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도 얘기하죠. Đầu xuân이라고도 해요. Đầu D 가로 획 A 삭갓 U 하고 성조는 내리고요. Đầu라고 해요. Đầu. 그 다음에 똑같이 xuân을 쓰죠. X U A N 하고 삭갓 하면 요것도 입춘이란 뜻인데 lập xuân 해도 되지만 đầu xuân의 đầu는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đầu란 말은 원래 우리 사람의 신체 일부 중에 머리를 뜻해요. 첫 번째 뜻, 사람의 신체 일부는 머리. 두 번째는 사람의 신체 일부인 머리처럼, 머리인 것처럼 어떤 물건의 맨 앞부분을 얘기해요. 앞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앞부분에 있는 것처럼 시간을 얘기할 때는 처음 또는 시작 또는 무슨 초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시간을 나타낼 때 뭐 처음, 시작, 초, 뭐 초라는 뜻으로 쓰여서 봄, 입춘이라는 말 할 때 봄의 시작이라는 말로 이 đầu라는 말을 써서 đầu xuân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xuân이 이것도 한자거든요. 그래서 한자로 그 춘하추동은 똑같아요. 그래서 xuân은 춘이고요. 춘하는 발음도 똑같네요. H, A 하고 성조 가장 낮고, 성조 가장 낮고예요. 그 다음에 춘하추는 thu, T, H, U고요. 동은 발음도 비슷해요. D 가로획 O 삭갓하고 M 하면 이게 바로 춘하추동, 춘하추동이고요. 하만 성조가 가장 낮은 것만 있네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보통 회화에서 뭐 여름에, 봄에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앞에다가 mùa라는 말을, 그 계절이라는 말을 써서 회화할 때는 MUA 하고 성조 가장, 성조는 내리고, 성조는 내려야 돼요. Mùa라는 말이 이게 season, 계절이라는 뜻인데 이 계절을 앞에다 쓰고 얘 춘하추동을 쓰는데 회화할 때 이 하가 하라고 하지 않고 mùa xuân 똑같아요. Mùa xuân, mùa thu, mùa đông 하는데 하만 해로 바뀌어요. 해는 성조를 내려요. 그래서 여름에는 그러면 mùa xuân, 봄에는 mùa xuân, 여름에는 mùa hè, 가을에는 mùa thu, 겨울에는 mùa đông 해서 앞에다가 mùa를 쓴다. 네, mùa라는 말을 쓰고 성조는 내리는 거예요. 만약에 성조가 없으면 사다라는 뜻이에요. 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조가 계절을 얘기할 때는 mùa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입춘이라는 말을 할 때 물론 lập xuân 해도 되지만 절기라는 말을 앞에다 써가지고 얘기도 하거든요. 뭐 이 얘기를 하는 경우는 많지 않겠지만 오늘 입춘이기도 하고 해서 우리 입춘에 대해서 좀 배워보아요. 예, 그래서 절기라는 말은 베트남어로 T, I, E 삭갓하고 T 해가지고 성조를 올려요. Tiết 그 다음에 절기 K, H, I 성조 올리고 해서 둘 다 성조는 올리고요.
Tiết khí 가 절기예요. 절기인데 이 입춘이란 말할 때 이 Tiết만 써서 Tiết을 같이 써서 Tiết lập xuân이라고도 하고 이게 바로 입춘이란 말도 돼요. Lập xuân 해도 되고 Tiết lập xuân 하면 이것도 입춘이란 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운이 좋아, lucky해라는 말은 may 또는 may mắn 그랬잖아요. 근데 운수가 안 좋은, 재수가 없는, 재수가 없는 말이 다른 뜻도 있지만 재수가 없는 이란 뜻이 운수가 안 좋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lucky, 운이 좋은 거는 may라고 하고 또는 may mắn 그러기도 하죠. May mắn 성조를 올려요. 근데 이제 운이 안 좋은 거는 xui 라고도 하고 XUI 또는 xui xẻo 그러기도 해요. 성조는 꼬리 해서 얘는 읽을 때 may mắn 하면은 운이 좋은, 운수가 좋은 이라는 뜻이고 그 반대로 운수가 나쁜, 재수가 별로 안 좋은, 재수가 없는 이란 말은 xui 또는 xui xẻo 그래요. 그래서 xui quá, 아유 운이 안 좋다, 오늘 운도 되게 안 좋다 그런 말로 xui quá라는 말을 씁니다. 오늘 입춘이란 내용으로 빨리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저는 입춘인데 별로 운이 안 좋았어요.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다가 커피를 몽창 엎어뜨려가지고요. 제가 오늘 대청소를 했어요. 예, 그렇지만 이게 새옹지마라고 좋은 일을 나타내는 조짐이라고 믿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입춘인데요. 여러분들도 베트남 사람들이 하는 금기사항 뭐 재밌잖아요. 화내지 마시고, 예, 싸우지 마시고, 병원 아주 급한 거 아니면 가지 마시고, 머리도 좀 참았다 자르세요. 예, 그렇게 하시고 입춘의 뜻처럼 여러분들도 이번에 입춘 되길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제 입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